아, 네, 안녕하십니까. 어, 저번 이월 이십오일 날 이 동장소에서 어, 김포지역위원회 홍철호 국회의원 당선자죠, 지금. 어, 선거법 위반 관련 어, 서울중앙지검의 고발과 관련 기자회견을 하고 저희들이 서울중앙지검에 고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천지청에 중앙지검에서 수사검토를 끝내고 부천지청에 배당을 해서 지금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번 주, 저번 주 금요일 날, 어, 그 대한노인회 김포지회와 그다음에, 어, 주식회사 크레치코, 그다음에 대한노인회 김포지회장 홍철호 의원의 아버님이신 홍기훈 자택과 사무국장 자택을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아, 그거와 관련된 기자회견을 오늘, 오늘 하게 되었습니다.
예, 저는 김포시 농민회 대표 최병종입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김포시 발전과 정의로운 사회를 구현하고자 우리가 고발을 했고 또 수사, 그, 그것에 대한 어, 공정한 수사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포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 상임대표, 어, 이번에 고발을 한 어, 당사자입니다. 이적 목사라고 합니다. 에, 오늘 철저한 수사 촉구를 위한 김포시민사회단체 에, 기자회견문을 제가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십 대 국회의원 총선거를 칠십여일 앞둔 지난 이월 일일 주식회사 크레치코와 대한노인회 김포지회는 생닭 일만 이천여 마리를 지역 삼백십오 개 경로당 회원 개개인에게 기부 명목으로 살포하였다. 이는 선거일로부터 백이십 일 전부터 선거일까지 지급 대상, 방법 등을 확대 변경하는 행위인 일상적이지도 상식적이지도 않은 기부 행위였다. 이에 대해서, 어, 홍 의원실 관계자는 이천십사 년 시월 일일자 접수, 어, 질의한, 어, 대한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회신에 해당 회사 또는 회사 대표자 명의로 대한 대한노인회 김포시지의 복지시설 등의 에, 닭고기 등을 제공하는 것만으로는 공직선거법상 제한되지 않는다라는 안을 보고 문제가 없다는 일자, 입장을 밝히고 있지만 공직선거 출마자의 기부 행위는 어, 구체적인 상황이나 내용, 방법에 따라 다를 수 어, 있기에 십사 년 중앙선관위 회신으로 이 상황을 모면하고 피해가려 해서는 안 될 것이다. 이 사건에 대한 움직일 수 없는 사실은 일. 홍철호 국회의원이 백 퍼센트 지분을 소유하고 있는 회사가 그의 아버지가 회장인 대한노인회 김포시지회라는 단체를 통해서 매년 복날과 노인의 날에 배포되던 생닭을 총선 칠십 일 전에 남겨둔 시점에 그것도 설 명절 때 관내 경로당 전체 회원에게 전달한 행위다. 즉 크레치코를 빙자한 기업의 활동을 빙자해가지고 어, 부정선거를 획책한 행위, 행위입니다. 이것은 어, 우리 김포시민을 무시하고 어, 어떻게 하든 어, 기업을 통해서 법망을 빠져나가려고 하는 교묘한 술책이기 때문에 더더욱 저희 김포시민들은 분노하고 있는 것입니다. 금년 오월 십삼일 대한노인회 김포시지회 주식회사 크레치코 등 다섯 군데를 압수수색하였습니다. 생닭 기부 행위가 있은 지 거의 삼 개월 만이지만 시적절한 압수수색이었습니다. 우리 검찰은 이번에 에, 홍철호 어, 당선자가 얼마만큼이나 악랄하게 기업을 통한 기부 행위를 하였다는 것을 검찰은 인지를 했다는 것을 알고 있고, 우리는 그 검찰이 압수수색한 것은 참으로 시적절했다라고 우리 김포시민단체는 어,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명백한 물적 증거와 녹취록 그 등을 우리는 검찰에 제출했습니다. 고발인 조사도 저희들은 다 마쳤습니다. 공직선거법은 선거를 앞두고 후보자와 관계에 있는 회사가 후보자가 기부하는 것으로 추정할 수 있는 기부를 해서는 안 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검찰은 당장 홍철호 의원을 수사, 기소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어, 검찰이 홍철호 의원을 수사하는데 두 눈을 부릅뜨고 어, 날카롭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결코 검찰은 이번 수사를 어, 깃털만 뽑아내는 그런 수사가 안 되기를 어, 촉구합니다. 또 홍 의원에게 면죄를 주기 위한 깃털 수사가 돼서는 안 될 것이고, 김포시민의 뜻을 모아 이번 사건 관련 검찰의 철저한 수사를 다시 한 번 더 촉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뭐 질문 있으면 좀 받겠습니다.
질문은 나와서 하시는 건가요?
예.
네.